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회자 한근영
진순정입니다. 한 주 동안 잘 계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정말 슬픈 대한민국의 현실 속에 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우리의 조국을 조국이라 부르기 어려운 현실, 바로 범법장관, 사상 초유의 범법장관이 법무부 장관으로 들어섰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애국 국민들은 조국이라는 두 글자를 입에 올리기가 참 힘들어진 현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전쟁, 육이오 전쟁 당시 이 이만리 먼 땅에 자신이 태어난 조국, 제이의 조국을 지키기 위해 숨져갔던, 이 땅을 지키기 위해 왔던 윌리엄 해밀턴 대위, 그분이 생각했던 조국은 지금 우리가 숨쉬고 살아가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다음 세대가 살아갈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바로 그것이 맞을 겁니다. 우리는 이 조국을 부끄러운 법무부 장관의 이름이 아니라 자랑스러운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이라는 그 조국 두 글자를 되찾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천만인 무죄석방본부와 우리 대, 우리 공화당은 끝까지 함께 나아갈 것을 여기서 큰 소리로 다짐합시다.
자, 오늘도 그 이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은 죄가 없다! 즉각 석방하라! 촛불 쿠데타, 사기 탄핵, 죄 없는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죄 없는 대통령을 인신감금하고 있는 좌파 독재 문재인을 끌어내자! 우리 공화당과 함께 끝까지 투쟁하자! 여러분, 진실과 정의를 위한 정당 바로 어딥니까? 소리가 작습니다. 대한민국의 유일한 진보우파 정당은 어딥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 공화당의 홍문종 공동대표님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보러 허리를 좀 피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항상 고마워서 인사하는 자세였더니 오늘 정말 우리가 우리의 의견을 펼치기에 참 좋은 날씨죠. 이제 하늘도 또 우리 편인 것 같아요. 예, 오늘 비가 온다고 그래서 사실은 조금 걱정을 하긴 했습니다. 여러분 뵈려고 이렇게 이쁜 옷도 준비했는데 오늘 비 오면 이 스타일 구길까 봐. 근데 제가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뭐 행사할 때마다 비가 오는데 아직도 하늘이 슬프신 모양이다. 아직도 하늘이 걱정이 많으신 모양이다. 그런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오늘날 대한민국이 그래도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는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여러분, 지금은 광화문 광장에서 난리들이죠. 네. 광화문 광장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우리 따라서 태극기 들고 조국 퇴진하고 문재인 퇴진 그 운동하고 있는 거 아시죠? 네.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덕분이에요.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태극기 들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된다 얘기할 때 많은 분들이 관심이 없었어요. 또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을 향해서 오히려 욕설을 퍼붓기도 하고 여러분들을 향해서 지금 현실을 모르는 사람들이라고 여러분을 폄하하기도 했어요. 그랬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삼 년 동안 나라를 지켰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날 대한민국을 이제 문재인 정권이 퇴진되는 날을 사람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그 시점까지 여러분들이 만들었다는 자부심을 가지셔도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고 계시죠? 그러나 무슨 일이든지 잘 일이 되다가 마지막에 실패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는 실패할 수가 없는 일이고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이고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잡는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실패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구부능선에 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지금이 제일 중요할 때라는 말씀 드렸죠. 지금 우리가 힘들어할 때가 아니라는 말씀 드렸죠. 우리가 젖먹던 힘까지 합해야 된다는 말씀 드렸죠. 이제는 우리가 청와대에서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애국가를 부르며 만세 삼창을 부르며 대한민국 만세를 불러야 될 때가 바로 내일 모레로 다가왔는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더욱더 힘을 내고 지금 여기서 우리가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위대한 승리의 날을 여러분이 만들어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문재인 정권 어떻게 돼야 된다는 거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제 세계가 알고 있어요. 아, 이제 대한민국의 애국, 사랑, 애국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 태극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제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겠구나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 사람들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대한 이 세계의 발전 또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들께서 문재인 정권을 기필코 타도하겠구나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 여기 대한민국에 아직도 칠십 년 동안 암약한 좌빨들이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저에게 물어봅니다. 어떻게 이렇게 나라가 엉망이 되고 문재인이가 나라를 이렇게 아예 개판으로 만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가 되느냐? 어떻게 문재인이 아직도 사십 퍼센트가 되느냐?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만약 어떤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지금 문재인 지지도를 보니까 이게 무슨 여론 조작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예, 여론 조작도 좀 하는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직도 문재인을 비롯한 좌빨 세력들이 인민민주주의, 민주, 민중민주주의, 프롤레타리아 민주주의 하고, 하고자 하는 사람들, 사노맹, 그리고 공산주의자들이 아직도 대한민국 방방곡곡에서 구석구석에서 운명하고 있다는 거, 암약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대한민국을 완전히 공산화하는 그 순간까지 목숨 바쳐 저희가 하는 것처럼 자기들이 목숨 바쳐 대한민국 공산화에 앞장서겠다는 사람들이 대한민국 구석구석에서 암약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규택 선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우리 혁명군이 이렇게 최선을 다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구부능선까지 몰아붙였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숨통이 붙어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얘기해요. 이게 사일구 전야와 같다, 육이구와 같다, 오일육 전야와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맞습니다. 지금 마치 나라가 바로 혁명군에 의해서 나라가 바로 잡히는 순간처럼 보여져요. 바로 이제, 이제 때가 임박한 것처럼 보여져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광화문 광장을 메우는 백만 군중이 모일 때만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는 민중 속으로 들어가세요. 국민 속으로 들어가세요. 겸손하게 들어가세요. 그들과 함께 광화문 광장에서 문재인을 끌어낼 수 있습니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저 뒤에 하실 수 있어요? 예, 조국 참말로 여러분, 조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뭘 배우는 거예요? 예, 이 빨갱이들이 얼마나 지독하게 나라를 개, 엉망 개판으로 만들고 있는가. 그리고 이놈들이 어떻게 끝까지 저항할 것인가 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박근혜 대통령님 같으면 조금만 뭐가 있어도 우리는 청문회조차 가지 않았어요. 우리 총리 세 사람, 멀쩡한 사람들, 아무 문제 없는 사람들 청문회 가지 않았어요. 조금 문제가 있다고 그래서 저 빨갱이들이 막 뭐라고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참 아까운 분들이었어요. 그런데 이놈의 빨갱이 정부는, 이 사회주의 정부는, 공산주의 정부는 결국은 빨갱이는 빨간색이 빨간색이라고 조국을 임명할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아직도 그 수많은 증거들이 나오고 가족 사기단, 가족 나라 팔아먹기단, 가족이 대한민국에서 얼마나 나쁜 짓을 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백화점식으로 보여주고 있는 조국을 아직도 껴안고 있어요. 우리가 참을 수 있는 겁니까? 우리가 이자들이 스스로 반성하고 회개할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겁니까? 끌어내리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끌어내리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을 바로잡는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대통령께서 수술이 잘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너무 염려하지 마시라고. 여러분, 저희가 지금 대통령께서 저 서청대에 가신 지 그때부터 따지고 보면 오늘이 구백오 일째입니까? 저는 한 구백 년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런데 대통령께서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여기 서울역에서 투쟁하고 계시지만 대통령께서는 홀로 독방에서 외롭게, 그러나 그 애국심 하나 가지고 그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민족을 사랑하는 애국심 하나 가지고 그 독방에서 외롭게 버티고 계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대한민국을 바로잡아야 하는 것이고, 그것이 대한민국이 세계의 역사로 다시 전진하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감사하고 계셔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혁명군들과 함께 대한민국 바로잡는 날이 다가온다는 사실을 대통령님께서도 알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정치권에서도 알고 있어요. 지금 두려워 떨고 있어요. 이제 언제 어떻게 거짓말로 다시 면피할까? 언제 어떻게 나는 사실은 태극기 사랑하는 여러분들 편이었다, 이렇게 거짓말할까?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을 제가 무수히 만납니다. 여러분, 이 고비에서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절대 속아 넘어가면 안 돼요. 가짜로 독립운동했다고 그러는 놈들 얘기 들어서는 안 돼요. 박근혜 대통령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했었다, 나 무엇하고 있었다, 사실은 나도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다, 이런 썩어빠진 놈들, 거짓말하지 않, 거짓말하는 놈들, 그리고 우리와 같이 행동하지 않았던 놈들의 말을 절대 믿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놈이 누구라도, 그놈이 어떤 위장술을 쓰고 태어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앞에 아, 얼마나 아름다운 말로 멋진 말로 여러분을 현혹한다고 해도 그놈들을 믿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우리 태극기 혁명군은 우리를 우리와 함께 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승리하는 그날까지 여러분을 믿고 우리를 믿고 박근혜 대통령을 믿고 전진 전진 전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당당하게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보여줍시다. 그리고 당당하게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에게 보여줍시다. 위대한 태극기 혁명군은 이제 구부능선까지 온 태극기 혁명군은 마지막 태극기의 위대한 승리를 위해서, 대한민국 위대한 승리를 위해서 오늘도 당당하게 멋지게 그리고 자랑스럽게 전진하였노라 기억하시, 기록할 수 있도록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권 끌어, 끌어내리는 그날까지 싸웁시다. 전진합시다. 전진합시다. 이깁시다. 화이팅!